자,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하셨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되셔야 되고 Alt에 Alt O, 그러니까 지금 라이브 서버 열었을 때도 실제적으로 반영된 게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Tailwind 블록이 이렇게 써놔야 되고 웬만하면 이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CSS 연결 이렇게 공통 CSS라 쓸게요. 공통 CSS. 왜 그러냐면 이걸 써줘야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작업할 때 헷갈리지 않고, 그리고 중요한 라이브러리 같은 게 있잖아요. Tailwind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맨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 CSS 연결은 그 다음에 여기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링크나 스크립트는 무조건 헤드 안에다 넣으셔야 돼요. 연결 작업은. 그리고 연결 안 하면 절대 안 나옵니다. 연결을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보면 지금 우리가 요 이미지를 어떻게 쓰고 있죠? 요렇게 쓰고 있잖아요. 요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서버에 올린 이미지라는 거 아시겠나요? 서버에 올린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를 쓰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미지를 내가, 그러니까 그 이미지가 만료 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면 뭐 회사나 어디서 이미지를 우리는 가져다 쓰기 때문에 이렇게 썼지만 그 회사에서 이미지를 만료시켜 버리면 어떻게 된다? 액박 처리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웹사이트 보다 보면 이미지 액박 처리된 거 보셨나요? 혹시? 이미지가 안 나오는 경우 보셨을까요? 그건 왜 그러냐면 특정 이미지가 어떤 서버에 올려져 있는데 그 서버에 올려져 있는 이미지가 만료됐기 때문에 기한이 만료되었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못 써서 이미지가 액박 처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나중에 웹사이트 모작했을 때 내가 이렇게 URL로 가져온 이미지가 만약에 서버에서 기한을 만료시켰다? 그럼 어떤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 웹사이트 포트폴리오 냈는데 면접관이 아무 이미지도 없는 사이트를 보는 경우가 불상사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지를 어떻게 한다? 이미지를 다 다운로드해서 가져와야 돼요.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이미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12월 말부터 만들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서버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이미 우리는 지금 CodePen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CodePen에서 가져오는 방법을 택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쓰고 있는 이미지 어차피 여기서 지금 쓰고 있는 거잖아요. 일단 이미지를 가져오려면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images downloader라고 있습니다. Images downloader라는 게 있어요. 요거 쳐보면 요거는 이제 구글 크롬에서 제공해주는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지 다운로더 클릭하면 여러분들 아마 이제 확장 프로그램인데 설치 안 돼 있을 거예요. 설치하시면 돼요. 저 삭제했다가 설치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냥 크롬에 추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이게 다예요. 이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세이브 있는데 세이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어디서 이미지를 가져오냐? 우리는 지금 여기 옮겨 담은 거 있죠? 최종본. 그러면 최종본에서 debug mode 누르세요. Debug mode. 그 다음에 debug mode 누른 다음에 debug mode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요거 있죠?
요 버튼 보이죠? 요거 누른 다음에 여기 debug mode라고 있어요. 요거 클릭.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 우측에 보면 우측 상단에 이런 퍼즐 비슷한 모양 있죠? 요게 확장 프로그램인데 요거 클릭하면 이미지 다운로드라고 있을 거예요. 요거 클릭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이미지를 여기서 싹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여기 saved subfolder라고 있는데 여기다가는 저는 스타벅스라고 쓸게요. 스타벅스 이미지. 이미지. 이게 바로 폴더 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only images from link. 아, 요거 아닌가? 아, 여기 있다. Select all, select all, select all. 요거 클릭하세요. 그래야지 이미지 전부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다운로드 있죠? 요거 클릭. 뭐 got it show again인데 yes download 하시면 밑에 이미지가 이렇게 엄청나게 받아집니다. 보이죠? 그러면 요거 이미지가 어디 다운 받아냈나? 자, 다운로드 폴더 있죠? 여기에 보면 제가 방금 스타벅스 이미지라 해가지고 이렇게 받아놨어요. 요거. 그러면 요거를 컨트롤 A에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우리가 images라고 해놓은 거 있잖아요. Images 여기다가 옮겨 놓겠습니다. 어딨냐? 여기 images에다가 컨트롤 V에서 이런 식으로 옮겨 담으시면 됩니다. 요 이미지 이름을 여러분들이 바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바꿔도 상관없는데 그리고 이미지 보는 게 좀 힘들죠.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미지가 크게 보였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면 이게 보기에서 큰 아이콘으로 보기가 돼요. 아, 자세히 보기도 있네요. 큰 아이콘? 큰 아이콘으로 보면 이렇게 내가 이미지 뭘 쓰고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얘네가 PC 이미지랑 모바일 이미지랑 뭐야? PC 이미지랑 모바일 이미지랑 분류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M이라고 붙어 있는 거는 모바일 이미지인 거고 그 다음에 뭐 그게 아닌 거는 PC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냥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미지도 경로를 여러분들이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경로를 연결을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일단 images에다가 우리가 이미지를 담아놨죠. 여기 이제 이미지를 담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와서 얘는 뭐예요? 얘는 로고 이미지죠. 로고 이미지니까 이제 이렇게 안 나올 겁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나? Images. Images라고 있죠. IM만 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이미지 안에 있는 경로 폴더들이 굉장히 많죠. 파일들이. 그럼 로고 이미지 가져오면 돼요. 로고 이미지. 근데 이제 이렇게만 찾으면 좀 힘드니까 이렇게 찾을게요. 로고 PNG라고 되어 있네요. 로고 PNG. 쭉 내려보면 여기 로고 PNG 요거 그냥 선택 컨트롤 S. 자, 컨트롤 S 하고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고 이미지가 정확하게 잘 들어가나? 뭐야? Alt L 안 될 때 됐네요. 로고 이미지 잘 들어갔죠? 로고 PNG 하니까 정확하게 잘 들어간 걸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서치 버튼인데 요거는 요것도 가져오면 되겠죠? 서치 버튼 어딨냐? 요 녀석인데 요 아이콘 뭐라고 되어 있네요. 아이콘 어디 쭉 내려보면 아이콘 뭐 magnifier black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 저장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저장하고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죠. 요 버튼이에요. 요 버튼. 됐고, 자, 이제 차례대로 이미지 넣으시면 돼요. 저처럼 여러분들도 이미지 그냥 하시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전 설명하면서 이미지 같이 넣을게요. 자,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도 사실 어떻게 넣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지금 이제 이렇게 이미지를 우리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넣고 있는데 top bar 말고 2차 요 녀석 있죠? main top banner. 얘도 이제 어떻게 넣어줘야겠어요? 어딨어? 쭉 내려서 이 녀석 얘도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고 크리스마스 백그라운드라고 되어 있네요. images에서 크리스마스 요거예요. 요 BG. 자, 저장한 다음에 실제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잘 나오죠? 됐고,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차례대로 넣겠습니다. 차례대로 이미지 있는 거. 얘네들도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작업을 했나요? 우리가? Images 위로 올려볼게요. Magnifier 스타벅스 커피 이야기 얘 2차 1차 메뉴고 쭉 내려서 요 녀석들 main top banner 요 이미지들 있죠? 로고 PNG. 얘는 크리스마스 로고네요. 그러면 요거 이름이 있네요. 애초에. 그러면 여기 요거까지만 잘라내게 해서 images에 크리스마스 로고 PNG. 요거 이름 있으니까 요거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얘도 뭐 드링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얘도 뒤에 이름이 있으니까 요거 그냥 참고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네요. 됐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미지도 잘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notice line, 얘는 뭐 건들 필요 없죠. 아, 얘도 건들 필요 있죠. 왜냐면 btn 요게 있으니까 그냥 images만 넣어주면 되겠죠. 경로만 넣어주면 됩니다. 경로만. 왜냐면 뒤에 이렇게 이제 이미지 이름이 파일 경로가 있으니까.
그리고 확인. 잘 됐고 이제 편하네요. 그냥 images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굳이 뭐 여러분들이 이름 뭐 이미지 굳이 찾을 필요는 없고 그냥 이런 식으로 images만 뒤에다가 슬래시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됐고 됐고. 근데 이제 확인은 해줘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확인은 해줘야 돼요. 됐고. 자, favorite banner도 뭐 얘는 favorite banner, 얘도 이미지가 얘는 이제 일단 HTML부터 먼저 해줄게요. HTML부터 쭉 하고 reserve reserve 저장해 주시고 얘도 얘는 background image로 들어가 있으니까 footer. 그다음에 얘도 작업을 해줘야겠죠. Images 이렇게 이렇게 차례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관리할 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실무 갔을 때. 얘도 이거 작업해줘야겠네요. 지금 두 개를 해놨으니까. 붙여넣기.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모바일, 나중에 웹사이트 모작했을 때 PC 버전이랑 모바일 버전 이미지 명확하게 그걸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PC 이미지를 가지고 모바일 이미지를 쓴다면 모르겠는데, 근데 대부분 웹사이트가 모바일 이미지를 따로 쓰거든요. 그런 경우 여러분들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이미지를 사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만드는 거면 크게 상관없는데, 근데 나중에는 여러분들 이미지도 만들지는 않지만 나중에 작업할 때 만든 이미지를 가져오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중간중간마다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이 조금 걸리죠. 요거는 왜 그러냐면 이 녀석 있죠. 여기 보시면 빈 부분 보이시나요? 요거는 top bar 높이가 조금 달라서 그래요. Top bar 높이가. 얘 사실 늘려줘야 되거든요. 얘가 지금 123픽셀로 돼 있는데 125픽셀로 해볼게요. PC top bar. 125픽셀로 늘려도 이렇게 되네. 125픽셀.
8픽셀? 130픽셀이었던 것 같은데 저번에 130픽셀? 130픽셀. 그래서 이거 130픽셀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 빈 부분 안 생겨요. 됐네요. 그리고 아, 뭐야, 어디까지 넣었죠? 이미지가? 이미지도 추가 추가를 해주시고 쭉 보면서 안 들어가 있는데 볼게요. 여기 안 들어가 있네요. 경로 설정을 다 해주셔야 됩니다. 번거롭지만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여러분들 웹사이트 포트폴리오 내가 했어요, 작업했습니다 하고 제출했을 때 안 깨지는 거예요. 디자인이 됐고, 얘도 됐고. 자, 그 다음에 저는 HTML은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style.css 와가지고, 자, CSS도 밑으로 쭉 내려보면서 하나하나 체크를 해 나갈게요. 추가. 그 다음에 이것도 추가. 여기도 추가. 얘도 추가. 지금 우리는 이미지를 하나밖에 안 쓰고, 그러니까 뭐 모작하는 거기 때문에 경로를 막 복잡하게 나누는데, 나중에는 뭐 경로를 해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 얘네도 지금 보면 경로가 이렇게 돼 있죠. Common 안에 있는 이미지 안에 있는 메인 안에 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굳이 지금 이렇게는 해줄 필요는 없고, 됐어요. 이것도 복사해서, 자, 여러분들 이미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미지 깨지면 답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잘 확인을 해야 돼요. 경로를 잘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 비좁은 곳.
네. 자, 이어서 할게요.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 계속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Images 안 넣은 거 체크를 해줄게요. 안 넣은 것들 됐고, 얘는 됐고, 요거 있네요. 요거 됐고, 요 녀석들도 다 체크를 해줘야 돼요. PTF. 쭉 내려서 요 녀석들도 아, 이거 한꺼번에 바꾸는 게 없나? Alt 누르면 되려나? 아, Alt 누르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다 바뀌어버리네. 이씨. 그냥 번거롭지만 이렇게 해주는 게 낫겠다. 스토어 이미지도 넣어주시고 차례대로 추가 추가 추가해 주시면 돼요. footer 로고 더 내려서 이렇게 많았나? 저는 다 했습니다. 자, 복사 붙여넣기 정확하게 잘 했고, 자, 확인도 해볼게요. 자, 여기서 깨지는지 안 깨는지 확인해. 일단 PC는 정확하게 잘 나옵니다. PC는 잘 나오고요. F12 눌렀을 때 화면 줄여보면 모바일도 잘 나오네요. 지금 요 녀석이 살짝 높이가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얘 높이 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얘가 아마 600, 이게 480 픽셀일 텐데 480 픽셀 notice line, notice line 구현 시작. 모바일이라고 붙여야 되나? 모바일. 아, 여기 있다. 그러면 얘인데 얘가 지금 480일 때가 없네. 660 픽셀 때만 있네요. 잠시, 얘가 언제 이렇게 되나? 아, 660이구나 얘도. 그러면 660일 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660일 때 안 되고 있죠. 그러면 높이를 아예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660 픽셀일 때는 50% 50%로 되고 있으니까 얘가 정확하게 높이가 100%로 110 픽셀? 110 픽셀로 잡혀 있네요. 요게 지금 요거죠. 요 녀석들인데 이거는 우리 거죠. 요걸 봐야죠. 110픽셀로 잡혀 있네요. 보니까. 그러면 우리도 110픽셀로 잡아봅시다. 110픽셀, 110픽셀 이렇게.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저장했을 때 스타벅스 110픽셀이 안 먹나? 자, left. 아, 이게 지금 Tailwind가 세기 때문에 지금 안 먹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런 important 쓰시면 돼요. 얘도 지금 우린 Tailwind 써가지고 Tailwind가 우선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됐죠? 됐네요. 요거는 이제 지켜주셔야 됩니다. 110픽셀. Tailwind가 지금 들어가기 때문에 important가 뭐냐면 내가 최우선적으로 얘네를 먹이겠다라는 뜻인 건 아시겠죠? 왜냐면 우리는 Tailwind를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요거의 좀 단점? Tailwind를 썼을 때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됐다가도 이렇게 화면 줄면 660픽셀일 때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CodePen에서도 나중에 좀 수정을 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여튼간에 요것도 완성이 됐고, 근데 지금 이 이미지 안 나오네요. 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뭐죠? 이 녀석이지? 매거진 배너, 매거진 배너, 모바일 top bar 밑으로 모바일 매거진, 매거진 한번 찾아볼게요. 이 녀석인데, 모바일 매거진 배너 reserve PC, 요게 지금 안 나오고 있네요. 왜 안 나오고 있지? 930픽셀, 930픽셀 이상일 때는 나오다가 교체 작업을 해줬던 걸로 기억나는데 얘가 1-1, 1-1, 그쵸? 1-1을 숨김 처리해놓고 1-2가 나오게끔 만들어줬었죠. 얘가 지금 안 나온다? Important. 지금 PC 모바일 BG 얘가 지금 안 나오네요. 경로가 잘못됐나? Images.
잠시만요. 제가 이제 요거 이미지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여기서 모바일 어디있어? 매거진, 매거진, 요 녀석이죠. 요 이미지인데 아까는 잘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장했을 때 잘 나오죠? 근데 얘가 잘 나왔었는데 이게 안 나온다? 다시 images 오타가 났었나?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 나왔다가 etc 이게 절대값으로 줘야 되나? Images 이게 지금 경로를 바꾸면서 지금 안 나오네요. 얘는 reserve banner. 그쵸? 지금 안 나오죠? 경로가 잘못됐나? Reserve visual 경로가 잘못된 건 아닌데, 얘 모바일 지금 이미지가 없네요. 이 녀석이 보니까 reserve visual 모바일 이미지가 다운로드가 안 됐네요. 어디 갔어? 그쵸? PC 이미지는 있는데 어쩐지 없으니까 안 나오죠. 그러면 얘는 그냥 가져오겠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요 녀석이잖아요. 그쵸? 그냥 얘는 이거 눌러서 우클릭해서 이미지 다운로드 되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미지 다운로드해서 가져오겠습니다. Work visual project 저장. 요게 없었어요. 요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온 거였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그러면 자, 지금 저장하니까 잘 나오죠? 얘가 잘 나오네요. 근데 지금 잘 나오고, 근데 이제 이 녀석이 조금 애매하죠? 자세히 보기. 얘가 지금 삐져나가 있는데, 얘가 지금 포지션이 어떻게 돼 있어? 화면 줄어들었을 때 요때도 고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때는 고정이 안 되네요.
C detail left auto right 12%. 얘는 그럼 픽셀로 고정을 해야 되나? 120 픽셀? 120 픽셀, 픽셀 한 90 픽셀 한번 줘볼게요. 얘는 90 픽셀로 작업을 해놓는 게 나중에 편한, 아, 이렇게 하면 또 깨지는구나. 90 픽셀 12%. 그러면 얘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해야겠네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12%. 12%는 그냥 냅두면 되고, 매거진, 매거진, BTN 모바일 이 녀석인가? 이 녀석 아니고, C detail mobile reserve button. 요 녀석이죠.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930픽셀 이하일 때는, 자, 스타벅스 홈페이지 잠깐만 볼게요. 얘는 어떻게 돼 있나? 아, 얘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그러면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얘도 깨지네요. <laughs> 그러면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만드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상입니다.